치인 게 조니야? 말이 돼? 뭐야. 이해가 안 되는데. 그가 무의식 상태라면 어떻게 우리가 그도 보지 못한 이 장면을 볼 수 있는 거지? 아니, 그보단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아니, 살지 못했어. 뭐라고? 조니의 방에서 보지 못했었 일? 조니는 2층 침대에서 잠을 잤어. 쌍둥이야? 조이! 조이, 내 목소리 들려? 조이? 왜 조이를 친 거예요, 엄마? 왜 조이를? 조이, 눈에 떠, 조이! 눈에 떠! 조이는 할아버지가 아니야. 조이. 굉장히 어렸을 때지만 쌍둥이 형을 잃는다는 건 어머니의 가슴은 말로 할 수도 없겠지. 이 기억을 없애려고 조니는 베타블로커 처방을 받은 거군. 기억을 못하는 것도 당연하네, 당연해. 희미하게 연결이 끊긴 거지 지워진 게 아니야. 여기 어딘가에 이 기억의 파장이 남아있을 거야. 어머니는 어땠지? 그녀는 베타블로커 처방을 안 받았을 거야. 덕분에 조금 정신이 이상해진 거겠지. 최소한 조니를 조이라고 부른 게 그의 별명은 아닌 것 같다. 조니가 아니라 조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렇다면 조니는 어떻게 되는데? 여긴 싫다, 빨리 가자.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축구공 통과하잖아. 어딜로 가야 되지? 조이를 입수했다. 연결이 끊긴 기억은 이것만은 아니겠지. 이상해. 더 이상 벽을 만들고 있지 않아. 불길한 소리 하지 마. 벽? 야, 너도 이 시리즈 꼭 읽어봐라. 조이가 좋아하던 시리즈였어. 이거 정말로 진짜로 졸라 짱이야. 나 벌써 3권이나 연이어서 읽고 있어. 제목이 뭔데? 애니모프. 어린이들이 동물로 변해서 정신을 지배하는 민달팽이들이랑 싸우는 이야기. 이게 무슨 이야기야? 아, 난 그런 괴상한 이야기는 싫어. 왜 그래? 이거 재밌어. 지겨운 학교 가는 대신에 얘네들은 동물로 변해서 크고 나쁜 외계인들을 혼내준다. 그리고 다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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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레이저도 막 쏴. 이렇게 뿅뿅 뭐야 이게. <laughs> 그만해. 히히 헤헤 헤. 저기 말이야 조니. 난 언젠가 유명한 작가가 될 거야. 제일 재밌는 소설을 써서 애들한테 공짜로 줄 거야. 그렇게 부자가 되면 공짜로 주는데 어떻게 부자가 돼? 엄마랑 너한테도 진짜 큰 집을 사줄게. 책을 공짜로 주면서 어떻게 부자가 되려는 거야? 야, 너 똑똑하다. 애들한텐 공짜, 엄마 아빠들은 돈을 내야지 물론. 그래, 엄마 아빠들이 잘도 너한테 돈을 내려고 좋아하시겠지. 야, 그날 일 때문에 아직도 삐쳤어? 그러지 마. 내가 기차를 탄 건 분명히 공평했잖아. 그러고 보니 상 받은 거 어땠어? 어쨌어? 버렸어. 헐. 허수아비한테? 저희 그 일 때문에 그런 거 아니거든? 엄마 맨날 너만 좋아하잖아. 엄마가 쟤를 좀 더 많이 좋아했구나. 그래서 쟤를 자꾸 조이라고 불렀구나. 야, 아니야. 작년 크리스마스는? 작년 부활절에도 우리 모두가 낚시하러 갔을 때도 또. 알았어, 알았어. 그러네. 가지고 싶으면 내 기차 가져도 돼. 정말? 응! 그러니까 네 말이 맞으면 엄만 나한테 또 사주시겠지, 안 그래? 사줬겠네. 조니, 들어봐. 저걸 누가 가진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 내 건 전부 다 네 것도 되잖아. 봐, 놀 때는 둘이 같이 놀잖아, 그치?
그러네. 응응. 그래, 너랑 나랑은 쌍둥이잖아, 조니. 우린 한 몸이나 마찬가지야. 야, 이웃 사람들 놀려주려 가자. 이따 비 내리는데? 그래, 비 내리는데 가자. 애니모프를 입수했다. 기차. 오, 되게 이쁜데? 허수아비. 축제 중인가 봐, 그렇지? 같이 돌아볼래? 난 돌아보고 넌 여기 가만히 서 있는 건 어떨까? 앞으로 1시간 동안 서로 질문만 하면서 이야기하는 건 어때? 그만 짓거리고 가자. 야, 실패했잖아. 아! 아, 이속 봐. 개 좋아. 진행하려면 기억의 파편. 허수아비. 허수아비는 말을 받아주지 않고 과일, 신선한 과일입니다. 사과, 귤, 토마토 전부 다 있습니다. 잠깐, 토마토는 과일이 아니잖아. 맞아. 계란말이 같아. 맛있겠다. 저 이거 싫어요. 기차 가질래요. 기차는 하나밖에 안 남아서 대신 상을 곰인형으로 바꿔가겠니? 싫어요. 기차가 좋아요. 자자, 존, 그러지 마렴. 저희가 공평하게 이걸 탔잖니, 안 그래? 저도 상 받았는걸요. 그냥 먼저 했을 뿐이잖아요. 히, 괜찮아. 이걸로 같이 놀자. 네 쌍둥이가 얼마나 착한지 보이니, 조니? 저게 왜 착한 거야? 자, 꼬맹이들 이제 사람들 길 막지 마렴. 자, 저기 뭐가 있는지 보러 가자꾸나. 꼬맹이가 아니에요. 조니 좀 어른스럽네. 뭐랄까, 나도 지금부터 널 꼬맹이라고 부를까 싶어. 헛소리 하고 있네. 설마 이거 두더지 잡기? 뭐라고? 두더지 잡기. 망치를 들어서 두더지를 잡으면 돼. 동물학대? 가짜인 게 당연하잖아, 멍청아. FPS가 발명되기 이전엔 사람들이 이걸로 화를 풀던 물건이라고. 원시적이네. 글쎄 꽤 구식이긴 했지. 이런 거 어디서 알았어? 할아버지가 팬이셔서. 하실래요? 모두 다 잡으면 이기는 겁니다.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laughs> 엔드? 하자. 마우스 이용을 권장. 아, 잠깐만! 아니, 나 마우스로 할 건데 잘못 눌렀어. 에헤. 어떡해. 마우스로 됐지 않았네?
아, 나 마우스로 할 거야. 이걸로 어느 세월에 이걸 두더지를 잡아. 아, 나 마우스로 할 거야. <laughs> 마우스로 하게 해줘. 아, 나 마우스로 하고 싶어. 아, 그리고 타격감이 없어. 뭐 두더지가 죽는지 안 죽는지. 아, 이거 마우스하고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어디 보자. 40마리 두더지가 나타났고 망치를 24번이 눌러서 총 15번을 맞추셨습니다. 명중률 37%입니다. 신기록을 수립하셨습니다. 에? 기억의 파편을 얻어버렸네? 이런 거야? 아이의 신비로운 운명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 아이는 변호사가 될 것이고 이 아이는 의사가 될 것입니다. 세상에나 얘들아, 오늘은 실컷 먹으렴. 저 잠깐, 내 복채는? 와우. 나도. 안 돼, 난 말 안 할 거야. 좋건 나쁘건 한쪽으로 삐뚤어지잖아. 어디로 왔지? 아, 야, 맛있겠다. 나 고기 먹고 싶어. 배고파. 이 사람들 어디 갔어? 모두들 여기 보세요. 세계에서 제일 작은 관람차입니다. 탈 수 있어요? 아니요. 움직이긴 해요? 아니요. 무슨 의미가 있어? 누가 물레방아에 의자 몇 개 붙여놨군. 알지도 못하고 알고 싶지도 않아. 이런 쓸데없는 기억 파편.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네. 아, 여기 길 가기 되게 어렵게 돼 있어, 진짜. 나 이제 세 개를 얻어서 넘어갈 수 있는 건가? 왜 이렇게 삐까번쩍해, 너? 그냥 올라가기만 했는데 파편 얻었네? 기념 촬영하고. 아, 맛있겠다. 냠냠. 난 도저히, 도저히 이해 못하겠어, 조이. 그거 맛을 어떻게 견디는 거야? 조이가 피클을 좋아했구나. 그거 무지하게 시고 이상하잖아. 시고 맛있다는 말이겠지. 한번 먹어봐. 싫어, 난 그냥 올리브 먹기도 싫어. 그래도 하나쯤은 먹어보지 그러니, 조니. 혹시 아니, 너도 좋아하기도 했지. 응.
냠냐, 먹긴 먹었는데 놀러가도 돼요? 하지만 놀이터에서 놀고 조금이라도 멀리 가지는 마렴. 가방은 두고 가렴. 엄마가 가지고 있을게. 싫어요, 이건 제 거니까. 올리브 피클이 입수했다. 저 쓸모없는 올리브 피클. 아이스크림. 아, 또 느려졌어. 엄마가 하신 말씀을 참 잘 따르네, 안 그래? 넘어가지 말라 그랬구나. 설마 여기가 등대? 아, 점프력 보소? 우와. 이때부터 달을 가고 싶어 한 거 아닐까? 와. 저 아래 놓은 건 뭐지? 아, 그래. 산길 헤매다가 멋진 장소를 발견한 거군. 근데 이거 말이지, 멋진 장소를 찾다가 호랑이 무리한테 잡아먹힐 수도 있잖아. 호랑이는 물이 뛰어다니지 않아, 바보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여기가 등대 있던 곳이에요? 뭐라고 할까, 내가 어렸을 땐 매년 할아버지가 별을 보여주러 데리러 가주셨는데. 그래? 우리가 살던 도시 근교에 좋은 언덕이 있었어. 매년 그곳이었지. 동이 틀 때까지 별을 보곤 했어. 뭐 별을 본 건 보통 나지만 할아버지께서 망원경을 들고 오셨고. 그렇겠지. 근데 그 뭐냐, 엄마는 내가 밤늦게까지 안 자는 걸 싫어했어. 그래서 할아버지는 우리가 캠핑하러 간다고 거짓말했고 망원경은 차 안에 숨겼지. 거기까진 좋은데 아침에 돼서 돌아간다는 다음에 문제가 잠을 푹 잔 것처럼 행동해야 됐거든. 결론 그때부터 내 카페인 중독이 시작되었다는 얘기야. <laughs> 세상에. 엉망이네. 그러네. 그런데 안타까운 이야기야.
등대는 어딨지? 이렇게 아름다운 기억을 잃어버리고 떠올릴 수 없다니. 이렇듯 아름다운 기억이 얼마나 더 많을지 혹시 알아? 자, 말 나온 김에 매 순간을 그 순간으로 즐기자고. 아, 응. 진짜? 호랑이라고? 여기에 그 친구가 온 거 아니야? 그 여자? 여자애? 그치. 그럴 것 같았어. 안녕? 잠깐만 가지 마. 이때부터 그랬구나. 난 존이라고 해. 이름이 뭐야? 거기 내 자리야. 자리? 저기 맨날 앉아서 있었구나. 아, 미안. 여기 전부 내 땅으로 할 생각은 없으니까. 같이 볼래? 별 보러 온 거야? 너도 역시? 이렇게 별을 같이 봤었구나. 이때의 기억을 존은 못하고 리버만 하고 있던 거야? 봐. 하늘에는 저런 빛이 정말로 많다는 거 알았어? 응. 아, 그래. 나도 알아. 여기가 네 자리라고 했지, 응? 축제 동안만. 사람들 모인 곳은 별로 안 좋아해? 나도 안 좋아하지만. 저기 아직 네 이름 안 알려줬는데 말 안 할 거야. 모두들 내 이름 놀리는걸. 왜? 내 이름을 들으면 씻고 싶어진대. <laughs> 아, 그럼 됐어. 아, 그래도 존보다는 낫겠지. 이거 봐, 세상 어딜 가도 거의 전부 이름이 존이잖아. 인도에서도? 그럴 거야. 그럼 안 돼? 응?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이름이면 안 돼? 아니, 재미없잖아, 그러니까. 모두가 이름이 똑같으면 이름에 무슨 의미가 있어? 고개를 돌린다, 살짝. 난 괜찮아.
한 번 정도라면 모두가 같은 이름을 가지는 것도. 저 하늘의 별빛 같은 거야. 여기서 보면 다 똑같아 보이지만 그렇다고 아름다움이 덜하진 않아. 아, 그렇지. 왜 하늘에는 저렇게 별이 가득하다고 생각해? 우리 아빠는 저게 엄청나게 큰 가스덩어리가 타고 있는 거랬어. 아, 그건 적당히 말을 만든 걸 거야. 왜 아빠가 나한테 거짓말하는데? 자, 생각해봐. 그건 어른들의 말이잖아. 항상 적당히 말을 만든다고. 산타 할아버지, 부활절 토끼, 캥거루 그런 것들? 너 별로 부활절 토끼를 그려본 적 있어? 별자리처럼? 응. 다른 건 해봤지만 토끼는 한 번도 안 해봤네. 한번 해볼래? 응, 제일 아름다운 별자리를 만들자. 누가 먼저 만들어내는지 내기다. 이것 때문에 만드는 거야? 별자리 만들려고? 세 줄 하나. 됐어. 어디? 하늘에. 응, 그러니까 하늘 어디? 크게 봐. 어, 다른 것보다 훨씬 커. 모르겠는데. 잠깐, 잠깐만. 찾았다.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 저거 맞지? 큰 귀 두 개랑 머리. 또? 그리고 저기가 다리 두 개. 이때부터 계속 그랬구나. 응, 또? 그리고 저 달. 달이 통통한 토끼 배야. 이 대답을 바랬구나. 그럼 넌 저게 사실은 뭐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별들 말이야. 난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하늘 저편에 있는 거야. 아, 거긴 정말 시끌시끌하겠네. 아냐.
거기서도 등대들을 다 볼 수 있어. 그리고 서로 이야기하고 싶어해. 하지만 할 수 없어. 너무 멀어서 서로 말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빛을 멀리 멀리 보내는 것뿐이야. 그게 저 별들이야. 다른 등대들에게 빛을 보내고 나에게도 보내. 왜 너한테? 왜냐면 언젠간 저 등대들이랑 친구가 될 거니까. 그래서 등대에 이름 붙여준 거야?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었어? 아, 이거 내가 두더지 잡기에서 딴 거야. 너도 해봤어? 응. 그치만 난 너무 둔해서. 혹시 그거 오리너구리 인형이야? 난 뭔가 솔직히 뭔지 모르겠어. 와! 이상하게 생긴 오리 아니면 비버거나? 만져봐도 돼? 리버가 먼저 줘. 와, 이상하게 생겼네. 나도 하나 가졌으면 좋겠다. 조니? 아, 엄마다. 자, 여기. 아, 그거 가져, 네 거야. 내 거? 응, 난 다른 거 탈 수 있으니까. 자랑하려는 건 아니지만 난 두더지 잡기 1인자니까. 내년에도 여기 올 거야? 응, 너도? 응. 같은 곳, 같은 때에? 응. 까먹거나 여길 못 찾으면 어떡하지? 그럼 달에서 만나면 되잖아, 바보. 토끼 배꼽에서. 달에 가고 싶어 한 게 얘가 기억을 잃어서 자기가 준 건지 몰랐던 거겠죠? 가요? 아참, 가방 깜빡했네. 너 둔하다고 했지? 응, 도움이 될 거야. 와, 대박이다. 그래서 가방이 자꾸 기억의 일환이었구나. 기억 조각의 일환이었어. 정말로 헤어지면?
잠깐, 혹시 이게 다음 이야기를 모른다고는 하지 말아줘. 이건 꽤나 감명 깊은 어린 시절 꿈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네. 어떤 여자애가 나타나서 이걸 눈물바다인 드라마로 바꿀 거라고 알아챘어야 했는데. 이제 조니를 달로 보내려면 뭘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 잠깐, 진짜로 할 생각은 아니겠지. 진짜야? 이건 우리 일이야, 닐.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잠깐, 에바, 무슨... 에바, 뭘 하는 건데? 이대로가? 여기 있는 거 알아. 달을 입수했다. 에바 참. 너 때문에 하는 거라고, 이 인공생성 개자식아. 여기로 나갈 수 있어? 돌아서. 닐, 네가 뭘 하려는지 알고 있어. 그건 나도 알아. 그러셔? 내가 알고 있다는 걸 너도 알고 있다는 건 물론 나도. 닐, 우리 계약은 조니를 달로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그 유일한 방법은 조니가 그러고 싶어지는 거야. 하지만 그 수단이 리버양을 없애는 거라면 그게 무슨 의미야? 애초에 조니가 달로 가고 싶어하는 것도 전부 다 그녀가 죽었기 때문이잖아. 알아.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계약 내용은 구체적으로 망할 놈의 계약. 난 조니를 더 안타깝게 하려고 일을 맡은 게 아니야, 에바. 넌 어땠는지 모르지만 난 이 망할 영감이 행복하게 죽게 하고 싶어서 이 일을 맡은 거야. 나도야, 나도 이 일은 마음에 들어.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걸 정면으로 어기면 법정에 불려가야 해. 우린 변호하겠지. 조니는 달에 가지 않는 편이 더 행복할 거라고. 조니는 우리가 만들어낸 그의 다른 삶에서도 충분히 행복해할 거야, 닐. 우린 신이 아니잖아. 우리 일은 조니가 계약한 내용이야. 다만 우린 그가 바라는 게 정말로 뭔지 그보다 더 잘 알게 되었다는 거지. 닐, 난 리버를 믿기 때문에 없애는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 지금 말하는 위험 감수가 뭐야? 리버를 없애려고 하고 있잖아. 그리고 모든 걸 성공시킬 거야. 모든 걸 어떻게 성공시키려고? 시간이 얼마 없어. 날 믿어줘. 뭔 소리지? 응?
젠장 광원 정보가. 네 권력을 마구 쓴다고 해서 날 완전히 배제할 순 없어, 에바. 뭔가 생겼었어. 부비트랩 에바 진심이야? 와. 지금 던지고 있는 거 꽤 비싼 거라고. 제발 내가 끝날 때까지 거기서 가만히 있어줘. 꺼져. 이게 엔딩에 영향이 있다면 난 어찌해야 하지? 내 컨트롤이 그지 같아서 이거 못 깨는 거라면 어떡하지? 여기 아닌가 봐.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에바, 내가 역에 나가서 그냥 선을 뽑을 수도 있어. 조니의 기억을 이 모양 이 꼴로 두고 싶어? 제발 포기해줘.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윽도냐. 안 그럴 거면 강당 끝으로 와.
칭튜브 구독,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에 생방송도 놀러오세요.